잠깐만. 금마리, 저거 보이나?
사람? 음, 아니네요. 전투 휴머노이드? 아, 저거 봐요. 포탑? 와, 진짜 단단해 보인다. 저런 게 어디서 날아온... 아저씨? 왜 그래요?
저건 군대다.
군대라면 어떤 군대요?
군대가 둘 있겠나? 국군이다. 낯선 무기지만 틀림없어. 저 강화 방식, 묘비 부대야. 군대가 마고시에 개입한 거야. 어째서?
마고시에 일어난 일 때문에 파견된 거 아니에요?
그럴 리가 없다. 분명 작전 영호가. 하, 뭐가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 거지?
아저씨, 아까 저기 로봇 두 대 있지 않았어요?
금마리! 미친 듯이 쏟아붓는 건.
뭐, 뭐예요? 군대라면서요. 왜 공격하는 거예요?
저것들은 포도째로 때려박는 무인병기다. 강아지 좀 주면 모든 걸 공격하는 조용한 폭탄이지.
그, 그게 무슨... 왜 여기에 그런 게 있는 건데요?
조정에서 이 도시를 파괴하기로 한 거야.
조정이요?
그래. 묘비 부대가 이곳에 파견될 이유는 하나밖에 없다. 산나비.
산나비라고요?
그래. 마고 본사에 산나비가 있다는 건 확실한 거겠지?
확실해요.
그렇다면 그곳에 분명 본대가 있을 거다. 지휘관과 이야기해보겠다.
알겠어요. 그럼 빨리 가요.
잠깐. 마고 본사로 향하는 다른 루트가 있나?
다른 루트요? 그냥 여기로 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저건 군용 병기다. 지금 내 무작위로는 저것들을 상대할 수 없어.
하지만 지금까지는 잘 해왔잖아요.
지금까지 만났던 것들과 경우가 완전히 다르다. 그리고 묘비 부대가 왔다는 건 이 근처에 분명.
여기가 아니면 완전 돌아가는 루트밖에 안 남아요. 본사에 도착하기도 전에 도시가 폭발할 거예요.
방법이 없다.
아저씨, 받아요.
칩?
꽂아봐요. 나쁜 거 아니니까 빨리요. 준장님, 요청하신 훈련의 요구 출력량 조건이 높습니다. 과출력 시 군용 강화 신체 표준 출력량 규정에 위배됩니다.
괜찮다. 훈련 승인해.
심화운동 기능 훈련 승인 완료. 대기갑병기 훈련을 시작합니다.
여기 계셨군요. 백대령, 내가 훈련할 때는 딸!
아빠! 내가 왔어! 아빠!
딸, 여긴 어떻게?
아빠가 오늘 훈련하는 날이라고 했잖아. 아빠 보고 싶어서 왔지. 근육 삼촌이 여기까지 데려다 줬어.
백대령?
준장님을 만나겠다고 막무가내라 이렇게. 무슨 말 하시려는지 압니다. 위쪽 상황이 많이 복잡합니다. 나중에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아빠, 나 여기 있으면 안 되는 거야?
음, 그게 어쩔 수가 없구나. 여기는 다들 비밀스럽게 일하는 곳이라. 다음엔 더 많이 놀기로 하고 지금은 아빠랑 같이 나가자꾸나.
아, 그래도 아빠, 나 조용히 있을게. 응? 나 여기 좀 더 있고 싶어. 어? 나 아빠 훈련하는 거 보고 싶어. 어?
하, 딸.
더 이상 문제 안 일으키고 조용히 있을 테니까. 어? 완전 착하게 있을게. 응? 아빠 군대 가면 나 혼자서 너무 심심하단 말이야. 친구들이랑 노는 건 재미없고 티라노랑 노는 것도 질렸어. 아빠랑 노는 게 제일 좋아. 군대한테 아빠 뺏긴 것 같아.
음. 백대령, 송소령은
네. 위에 벌어진 일 수습하고 있습니다.
일은 자네가 대신 수습하고 송소령대로 이쪽으로 오라고 하게.
알겠습니다.
딸,
어?
앞으로 아빠 직장에 놀러 오고 싶을 땐 꼭 미리 말해야 해. 알겠지?
응, 알겠어. 미안해.
아빠랑 약속하면 아빠가 훈련하는 거 구경하게 해줄게.
진짜? 신난다! 약속, 약속할게. 앞으로 꾹꾹꾹꾹 말할게.
그래 그래. 착한 우리 딸. 아빠 훈련할 땐 위험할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눈으로 구경만 해야 한다.
여기서 얌전히 보고만 있을게. 나 완전 착해.
우와. 우와. 아빠 화이팅!
하...
높은 방호력을 가진 기갑병기에 대한 타격 훈련입니다. 준장님의 수행 능력으로 기갑병...
표본만 띄워라.
여기서부터는 종합기능 테스트 구역입니다. 본 구십팔 번 훈련장은 송소령 전용 훈련장으로 준장님께 적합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똑같은 거로 준비해.
알겠습니다. 정면의 게이트 앞에 서시면 종합기능 테스트가 시작됩니다. 최고 기록은 총소령의 이십구 초입니다.
아빠! 아빠 완전 멋있어. 역시 천무한수 대장님. 세상에서 아빠가 제일 세.
야, 아가씨!
아, 언니! 언니 진짜 오랜만이야. 너무너무 보고 싶었어.
저도 보고 싶었습니다.
언니 나 오랜만에 슌슌 태워줘.
아하, 역시 그게 목적이었습니까?
<laughs> 날아다닌다.
아주 천방지축 말괄량이인 게 아빠랑 성격이 정반대네, 정반대야.
맞아, 나 말괄량이래. 선생님이 그랬어. 근데 말괄량이가 뭐야?
아가씨나 저처럼 귀여운 사람을 말하는 겁니다. <laughs>
맞아, 언니 귀여워.
이걸 받아주네. <laughs> 혹시 천사?
송소령.
참, 아가씨. 아빠 훈련하는 거 보신 김에 제 것도 한번 보겠습니까?
응, 볼래, 볼래.
위험하니 여기 가만히 계십시오.
우와, 엄청나!
딸, 넘어지지 않게 조심해.
이건 이렇게 쓰는 겁니다, 준장님.
그런 걸 할 수 있는 사람은 자네밖에 없을 거야.
아빠, 아빠, 이거 벽에 꽂혔어. 완전 신기해.
아가씨는 진짜 기운 넘칩니다. 나도 저렇게 발랄하던 시절이 있었던 것 같은데. 에휴, 군대가 웬수지 웬수야.
송소령, 이게 무슨 일인지부터 설명해라. 어떻게 딸이 우리 부대 안으로 들어올 수 있나?
하, 저도 미치겠습니다. 누군가 외부에서 차단벽을 올렸습니다.
차단벽을 해킹인가?
그렇습니다. 부대 방화벽이 뚫렸습니다. 비상 떨어져서 기지방어대랑 기술부 다 출동했는데 아수라장도 이런 아수라장이 없습니다.
부대의 침입자는?
그게 딱 한 명 있는데 하, 따님이십니다.
부대 안으로 어떻게 들어왔나 했더니 해킹으로 차단벽이 열린 타이밍에 들어왔다고.
그렇습니다.
뭐 이런 우연이. 범인은 특정했나? 해킹 목적은?
기술부가 계속 추적하고 있습니다만 아직 못 찾았습니다. 근데 진짜 이상한 점이 해킹의 목적이라고 부를 만한 게 없습니다. 다른 건 단 한 가도 건든 게 없고 정말 차단벽 하나만 올렸습니다. 마치 차단벽 올리는 것 자체가 목적인 것처럼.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나? 군 보안 체계를 뚫고 들어와서 고작 문 연 게 전부라고.
그래서 지금 백대령이 기술부 족치고 있다 아미가. 그런데 저도 로그를 쭉 봤지 않습니까? 차단벽 올린 것 말고 털끝도 건든 게 없습니다. 더 판다고 뭐가 더 나올 것 같지는.
하... 부대 침입자 없는지 다시 한번 철저히 체크하고 보고 올려.
알겠습니다. 준장님, 저 이상하게 들릴 거 알지만 말입니다. 혹시
뭐지?
과출력 십이에요. 군대에서 쓰는.
전자증폭제. 난 네가 이걸 어떻게 가지고 있는지 묻는 거다.
암시장에서 주워왔어요.
그 말이 거짓말을 할 거면 최소한 앞뒤가 맞게 해라. 이게 암시장에서 굴러다닐 물건인 줄 아나? 어떻게 내가...
산나비! 산나비 안 잡을 거예요? 이해하지 못하는 거 알아요. 하지만 세상엔 모르는 게 더 나은 일도 있잖아요. 그렇잖아요?
나쁜 의도는 없어요. 맹세할 수 있어요. 그냥, 그냥 설명할 수 없는 복잡한 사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저씨는 그냥 산나비에 집중하면 안 될까요? 어차피 우리 피차 원래 목표에 집중하자고요. 당장 움직이지 않으면 늦어요.
가자. 잠깐. 시작됐군. 금마리 거기 있나? 내가 부를 때까지 절대 은폐를 해제하지 마라. 알겠나? 금마리.
알았어요.
이건 뭐지? 금마리.
아, 이 기차를 타려고 온 건데.
기차라고? 이게? 별로 타고 싶게 생기지 않았는데 꼭 기차를 타야 하나?
기차 말곤 방법이 없어요. 마고 본사는 정해진 방법이 아니면 접근 자체가 불가능해요. 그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이 화물기차예요.
화물기차가 이걸 말하는 거라면 작동이 아예 멈췄다. 이건 못 써.
다른 게 있을 거예요. 찾아볼게요.
근데 철도가 안 보이는데 기차라고 하지 않았나?
기차 맞아요. 비행기차.
이 도시엔 정상적인 기차는 하나도 없나?
작동하고 있는 기차 한 대 더 찾았어요. 어, 근데 지금 움직이고 있어요. 빨리 따라 붙어야겠는데요?
가자. 이 떠다니는 상자는 뭐지?
손대지 마요! 그거 특수화물이에요. 공중에 뜬 걸 보니 도난 방지 모드가 작동됐을 거예요.
허, 이걸로 도난을 방지한다고.
네, 충격을 받으면 폭발해요.
폭발? 엎드려!
오랫동안 회수 못하면 사생활 보호를 위해 폭발하기도 해요.
빨리도 말하는군. 저게 도난 방지 장치라고. 다들 제정신이 아니야. 뭘 멀뚱히 보고 있나? 움직이자.
에? 왜 이쪽으로 왔어요? 기차는 여기보다 훨씬 더 아래에 있는데요. 아저씨! 제발 먼저 상의를 하고 행동을 해요.
그만해라. 언제까지 볼 셈이냐? 금마리. 돌아갈 거면 지금이 마지막 기회다. 지금부터 부지런히 날아가면 도시 반까지 갈 수 있을 거야.
아저씨, 아저씨도 이제 그만해요. 전 아저씨 딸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제 서로 그만하기로 해요. 저 뭐 하나만 물어봐도 돼요? 아저씨는 딸을 사랑했나요?
무슨 의미지?
그냥 문자 그대로요.
그래.
그럼 됐어요. 그럼 산나비가 많이 밉겠네요.
뭐?
산나비에게 복수하는 거 잘 됐으면 좋겠다고요.
금마리. 내가 산나비에게 딸이 죽었다고 얘기했던 적이 있던가?
아저씨는 예요.
뭐라고?
라고요, 아저씨.
무, 무슨... 목소리에 노이즈가...
<laughs> 이것까지 철저하게 막아놨구나. <laughs> 집요하네, 정말.
그게 무슨 의미지?
<laughs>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냥 잊어버려요.
잊으라고. 지금 나랑 장난하나? 당장.
잠깐, 이 소리는?
저기 봐요. 저, 저게 뭐야?
젠장. 그래, 묘비 부대가 왔으면 저기 안 나타날 리가 없지. 그 말이 열차 차량 전부 분해서 넓게 퍼뜨려라.
넓게 퍼뜨리라고요?
그래, 불 쐬고 왔으니 여긴 곧 불바다가 될 거다. 열차가 줄줄이 박살나지 않게 전부 떨어뜨려.
아저씨는 어쩌려고요?
당장 은폐하고 열차부터 멀리 떨어져라. 얘기는 살아남은 다음에 하자.
대체 그걸 폭탄으로 쓸 생각을 어떻게 했어요? 새삼스럽지만 아저씨, 원래부터 이렇게 전쟁 기계 같았나?
딴소리 집어치워. 금마리. 아까 하던 얘기 안 끝났다. 나에 대해서 네가 어떻게 알고 있지? 말해라.
그걸 꼭 물어봐야 알아요?
질문에 질문으로 답하지 말라고 했을 텐데. 금마리, 너 설마 산나비와 내통하고 있나?
하, 그놈의 산나비.
뭐라고?
아무 관계 없어요.
똑바로 말 안 하나? 지금 장난치는 것 같아?
나랑 아무 관계 없다고요!
그러면 내 딸에 대해 어떻게 알고 있지? 잘 생각하고 대답해야 할 거다.
그건 어려울 것 같은데요.
뭐?
이 열차의 연료가 다 떨어졌거든요. 그러니까 꽉 잡아요!